안녕하세요. 풋볼 보헤미안입니다. 오늘은 하나원큐 K리그1 2020 5라운드 FC서울과 전북 현대의 맞대결을 현장 취재하고 돌아왔습니다. 이번 라운드에서는 동해안 더비로 불리는 울산현대와 포항 스틸러스의 맞대결이 더 큰 관심을 모았는데요. 인터넷상의 분위기는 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경기가 끝난 후 네이버 축구기사 인기순으로 보니 의외로 전북 현대와 FC서울의 맞대결에 관한 기사가 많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동국 선수가 굉장히 의미 있는 세리머니를 한 것 때문일 수도 있고, 전북이 지난 라운드에서 좋지 못했던 모습을 딛고 반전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런 점에 팬들이 좀 많이 주목했던 것 같습니다. 전북이 4대1로 이겼던 이날 경기 결과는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지난 라운드에서 강원에 패했던 전북이 난적으로 꼽히는 서울의 대승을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고요. 최근 팀을 괴롭히던 카드를 단 한 장도 받지 않고 대승을 했다는 점에서 대단히 기뻤을 승리였던 것 같습니다. 감독의 요구에 따라 왼쪽 날개로 출전한 조규성 선수가 이렇다 할 활약을 펼치지 못하고 전반전에 교체 아웃된 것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. 반대로 서울은 2연패를 당했고요. 이제 시즌 초반이지만 지금까지는 경기 외적으로 참 괴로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. 최근 큰 논란을 야기했던 팀의 마케팅적인 부분이랄지, 기성용 선수, 이청용 선수 영입이 불발된 사건, 이런저런 얘기 때문에 팀이 외부에서 많은 충격을 받았는데 그나마 버틸 수 있었던 건 선수단이 내는 좋은 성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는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물론 두 경기에서 연패를 당한 것일 뿐이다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이 경기가 질 때도 잘 져야 되는데 지난 성남전에서도 그랬고 오늘 전북전도 그렇고 상당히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죠. 그래서 경기 후 최용수 감독의 표정이 썩 좋지 못했다는 게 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. 미디어에서는 여러 가지 패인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비장의 승부수였던 아드리아노 선발 카드가 이렇다 할 효과를 보지 못했던 게 좀 아쉽다라는 그런 기사도 있었고요. 1대1 동점 상황을 만들고도 상대 측면 공격에 일방적으로 당했다라는 좀 전술적인 분석 기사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경기에서 가장 서울이 팬들과 그리고 팀을 이끄는 최용수 감독이 실망했던 부분은 아마도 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. 전반전에 경기를 좀 나름 잘했거든요. 먼저 실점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조영욱 선수의 날카로운 슈팅이라든지 좀 효과적인 부분에서는 서울도 나름 전북을 위협을 했던 그런 전반전이었습니다. 그리고 아드리아노 선수가 좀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니까 최용수 감독은 전반 막판에 박주영 선수를 투입을 하는데 박주영 선수가 1대1 동점골을 만들어내죠. 전반전을 1대0으로 끝내고 만약 후반전에 들어갔다면 굉장히 좀 처진 분위기에서 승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1대1 동점 상황을 만들고 후반전을 맞이한 건 서울 처지에서는 나쁘지 않는 그런 환경, 흐름이었습니다. 하지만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이승기 선수의 굉장히 멋진 중거리 슛에 추가골을 내주고 이후에 이동국 선수가 완전히 원맨쇼를 했죠.
그리고 이 4골이라는 실점뿐만 아니라 만약에 전북이 좀 더 집중력을 발휘했더라면 이동국 선수가 해트트릭을 할 수 있는 상황일 수도 있었고, 벨트비크 후반전에 들어갔던 벨트비크가 골을 넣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좀 격하게 말하면 모라이스 감독이 말했듯이 더 큰 점수차로 서울이 질 수 있는 그런 경기였기 때문에 경기 후 기자회견에 나타난 최용수 감독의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굉장히 안 좋았고요. 최용수 감독의 그 경기 후 인터뷰는 아마도 특히 서울 팬들은 챙겨보셨을 것 같아요. 패배는 내 책임이고, 그리고 경기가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 선수들이 고개 숙이지 않았으면 좋겠다. 고개를 들어라. 이런 식으로 선수들을 좀 챙기는 모습을 보였는데, 저는 그 기자회견을 보면서도 조금은 최용수 감독이 실망감을 억누르려고 정말 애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이 패배의 책임은 나한테 있다. 그러니 비난은 나한테 해라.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화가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후반전에 전혀 선수들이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지 못했기 때문에 체력적이라든지 전술적이라든지 정신적이라든지 후반전에는 최용수 감독이 가장 강조하는 서울다운 모습을 전혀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최용수 감독의 실망감이 굉장히 컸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지금부터는 최용수 감독님의 그 기자회견, 경기 후 기자회견에 대해서 좀 들려드릴까 해요. 눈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백문이 불여일견은 아닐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경기장 내 영상 촬영이라든지 사진 촬영은 좀 금지가 되어 있거든요. 규정상 금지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실 맞는지 모르겠어요. 사실 유권 해석을 문의를 안 해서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, 만약 이게 문제가 된다면 기자회견 부분은 차후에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기자회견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. 최용수 감독이 말로, 오피셜적으로 말로 표현하는 것과 그 말을 하면서 풍기는 그런 뉘앙스라든지 좀 감정적인 부분이 조금은 미묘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최용수 감독의 기자회견 녹취가 끝난 후 바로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현장 얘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짧게 짧게나마 좀 얘기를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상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.
전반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갔고, 뭐 상대 이런 빌드업 형태에 대한 대비를 선수들이 잘 수행을 해줬는데, 후반, 문제는 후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축구는 90분 경기고 전반에 후반에 선제 실점을 너무 이른 시간에 하는 바람에 전체적인 균형 또 상당히 안 좋아졌고, 그리고 양 측면을 갖다가 너무 상대에게 내주지 않았나. 전반적으로 선수들이 좀 힘들어했고, 하지만 모든 패배 책임은 제가 다 안고 갈 것이고, 또 우리 선수들은 또 남은 경기가 축구 인생에서 또 이기고 지고, 어차피 반복된 인생이니까 절대 고개 숙여서는 안 되고, 제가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. 앞으로 남은 지금 대구전, 상당히 타이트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 좀 더 준비를 잘해서 수비의 그런 조금 조직 훈련을 좀 더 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. 상당히 훈련 때 열심히 해주고 또 아드리아노의 그런 장점을 또 잘 보여주지 않을까. 조금 제가 좀 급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지만, 또 뭐라 그럴까. 아무튼 선수는 지금 선수 탓을 하기보다 본인 또 스타일을 지금 이 시점에 바꿔주기가 쉽지 않고, 일단 좀 공격적인 그런 볼키핑 연계, 좀 그런 부분에서 적극성 이런 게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서 잘 하지 않던 전반 교체 카드를 썼습니다. 이 또, 그런 박주영 선수의 그런 또 이 득점을 통해서 선수들이 또 자신감을 또 가져왔고, 하지만 또 이 팀, 결국은 개인보다는 팀을 봐야 되기 때문에 팀의 결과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았고, 아무튼 저희 개개인적으로 절대 이 패배를 잊어서는 안 되고, 절대 이걸 왜 이런 상황이 됐는지 좀 더 선수들하고 잘 훈련을 통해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